8시 30분, 8시 30분에 출발하는 속천, 속천 먼저 QR코드가 보이는 컬러를 주변에 주시기 바랍니다. 안전한 여행을 위해 한 명에 한 명씩 질서 있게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 여기.
똑같은 것을 보고 있어.
해바라기.
다 똑같은 것을 보고 있어.
아우, 씨.
갔다가 갑자기 그냥 포도에다 뭐에다 그냥 잔뜩 있어.
야래.
응. 그래갖고 주는 거야. 대정자식아 따다가 한 보따리 갖다 놨어. 뭐 주려고 그러니까 또 한쪽에서 눈치 주고 있어. 아유, 좋겠다.
누가?
있어. 누구라고 얘기 안 해겠어. 아유.
그런다며.
저기 조그만 섬 이름 뭐라고?
여기가 목섬인데?
하동의
안목섬.
할머니 집 앞에도 목숨이야.
그 집 앞에 선상 같은 거 하나 있잖아. 할머니 댁. 그 논밭 중간에 산 같은 거 하나.
그래,
거기가 외할아버지 묻혔던 게 묻혔던 데 아니야?
내 할아버지가 거기, 내 할아버지 거기 있어.
아니, 물 많이 빠졌는데 지금.
날씨 안 춥고 좋네.
따뜻하.
날씨 안 춥고 좋아.
딱 좋아. 아까 아침에 좀 쌀쌀했는데. 바닷바람이 시원해.
섬이 아니네. 물이 빠져서 그런가?
물 들어와 있으면 섬인데. 물 많이 빠졌다.
햇빛. 와, 소나무네.
와, 위로 소 하나 있다, 바로.
고기 좀 이렇게 딱대가 있어 이렇게. 근데 물인데 여기는 모자라는 딱 이렇게 됐어. 또 이쪽 산은 이렇게 해서 등대로 가는 거야. 자갈밭이 없어 많이. 거기 이래 그 물에 나왔지. 고기 잡는데. 근데 거기는 몽돌이 억수 많아. 이쪽 해안도로는.
몽돌해변?
응. 와. 딱 이 느낌이 이 느낌이 다 울릉도 느낌.
밭은 물 들었다 많이 멀리서 보니까.
동백나무야.
매실이야? 매실이야 이거?
동백.
동백꽃?
어.
이게 꽃이라고?
그럼 이 몽으로 다 뭉쳤잖아.
나무 아니야?
그래, 동백꽃, 아니, 동백꽃 나무라고.
매실이야? 아, 그러네. 왜 이렇게 커, 그냥.
엄마? 여수 오동도를 안 가봤구나.
왜 엄마 혼자가?
아니, 엄마는 그 초등학교 때 소풍도 그리 갔어.
어디? 오동도?
어, 그래, 여수 오동도. 그거는 엄마 집 있는데 내가 집 가까우니까 초등학교 4학년 때니까 할아버지 배 타고 가는 거 같은데? 할아버지 배가 남을 배.
배 타고 <laughs> 여수 갔다고?
어.
가는 길 없어.
가시오가피는 근데 저 약재로 쓰는 거 아니야?
응. 우리,
오곡에,
어?
어, 방울토마토다.
오골계.
그래, 방울토마토라고 했잖아, 엄마.
오골계 먹을 때 넣는 약재잖아.
다 하나인데 다 넣는가. 이게 무화과야.
어, 그러네. 우와.
마가.
이게 무화과 너 알아?
나 무화과 처음 봐.
마가.
무화과 처음 봐, 이거.
무화과 나무야.
이제 겨울에 열리는 거지.
아니.
어?
와, 저기 솥이다, 솥. 가마. 저 뭐라지? 옛날식이다.
저 버섯 키우는 거다.
버섯. 할머니 집에 집들은 많아.
우리도 시골에서 밖에서 밥 먹었었잖아.
응.
다 같이. 진짜 크다.
옛날에 엄마 어릴 때 없던 시절에 이게 이 풀이 오래되면 뿌리를 뽑으면
잡초 아니야?
저기 뭐 더덕처럼 돼. 그걸 이렇게 긁어가지고 먹으면 저게 달달해.
잡초 아니야 저거?
바닷가 있는 데만 거의 나.
바닷가에만 있는
응, 거의 그렇게 나.
바다나물이네 그럼? 그때 몇 년도인데?
엄마 애기 때.
60년대?
70년대.
70년대?
그 정도는 되겠지. 와, 아, 저거다.
아니, 이거 뭐야?
해당화 꽃, 해당화.
채장화?
해당화.
해장화?
해당화. 해당화. 피고 지는 그 노래 있잖아.
<laughs> 근데 어떻게 알아?
그러니까 알지도 못해.
저희는 아침을 아직 못 먹어서 그래서 자월도에서 짜장면을 먹고 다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장.
두 개 시켜준다고 해야 돼. 아까 그 아줌마는, 아까 이 아줌마는 엄마 공장에서 가방 하나.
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
5만 원 먹었다.
든든하네. 여기 한번 해변 보고 가자.
아, 저기 들어가자. 저기 들어가면서 가자.
여기 이쁜 데 있어. 여기 한 명씩 들어가세요.
여기 들어가도 되겠다.
내가 말한 데가 여기 장골해수욕장.
와, 완전 가을 느낌 난다.
저거 뭐야, 아까 그 산정등 그 목섬에서 이렇게 넘어올 때는 그건 느낌 들었어. 겨울에서 봄 넘어가는 그 느낌 있잖아. 바람은 부는데 포근한 거. 그 왜 여기서가 있나요? 물고기 없어요.
없어요.
와, 백사장이다.
어디서 해루질을 한다고? 여기 해루질 게 아니야.
하는 물이 많이 차면 여기 또 잠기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저기 있는 곳은 섬이 되겠죠. 또 다른 섬. 엄마와 동생이 해루질을 할 동안 저는 이 외딴 곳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유지인가? 와, 씨, 경사가 아주 가파릅니다. 오, 뭔가 예쁜 장관이 펼쳐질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씨, 이만큼 올라왔는데 벌써 힘드네.
기도원 있던 자리네요. 그러면 아마 사유지인 것 같은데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힘들어? 조개 많이 잡았어? 칼국수 해준다며. 5개면 누가 하나야?
된장찌개 하나.
누가 하나만 먹어.
아, 된장찌개. 버렸어.
가자. 이 조개 껍질이 물 들어올 때 이게 쓸려서 여기 계속 쌓이는 것 같아.
응.
저번에 당진 갔을 때도 조개 길 완전히 있던데.
응.
그 예전에 나랑 원기랑 성문이랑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<laughs> 오토바이 타고 하동 읍내에 나가서 PC방 갔다가
미쳤다 이것들이.
타고 갔다가 저기 누구야, 큰 삼촌이 외삼촌이 오토바이 몰래 가져가가지고 트럭에 싣고 가가지고 우리 진짜 걸어서 가면서 우리 죽었다 이제 삼촌한테 죽었다 했는데 삼촌이 <laughs> 거기 집에 숨겨놨었어. 우리 그거 보려고 우리 어떻게 나오는지. 완전 장난꾸러기였는데.
거기서 거기까지 하동 읍내까지 어디라고 니네가 그 오토바이 타고 가니?
성문이는 잘 알지.
성문이 알지. 근데 그 거리가 어딘 뭔데? 그리고 찻길로 가는 수밖에 없는데 거기는.
차도 없어 별로.
차는 그렇게 다니지는 않긴 않았지만 거기도 그냥 길이 막 이랬는데.
아예 성문이가 거의 하루 이틀 탔나. 새끼 소나무.
일단 네가 그거 가자고 해도 나도 잠깐 가보는 게 좋겠다.
소나무들 엄청 귀엽네.
쑥쑥쑥쑥 자라야 한다.
아니, 그거는 아닌 것 같고. 그건 아닌 것 같고, 뭐 하고 들어와서 나와.
해안동굴인가? 물이 여기까지 들어오나? 조개 껍질이 어떻게 여기까지. 조개 무덤이다, 조개 무덤. 여기는 무서워서 안 들어가겠습니다. 조개가 바다 파도 모양처럼 이쁘게 새겨져 있습니다. 여기 하얀색이 다 조개 껍질이에요. 엄마는 또 조개에 또 심취하셔가지고 저는 바위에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또 이게 바위가 이렇게 많이 있네. 돌이랑. 오. 물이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오나 봅니다. 바닷물이 저기, 저기 멀리 있거든요. 근데 물이 여기 다 고여 있는 거 봐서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오나 봅니다. 지금은 물이 빠지는 시간인 것 같고, 그래서 여기 위에서 저는 좀 바다멍을, 아니 물멍을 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우샤. 와, 와, 표준.
여기에 기준점표가 있네요. 제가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측량일을 하셔서 아버지 일을 대학교 방학 때 좀 도와드리다가 이거 일 하시는 분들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준 적이 있는데, 이걸 여기서 보니까 여기 어떻게 측량을 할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기준점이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여기 자월도는 막 크게 볼 것은 없어요. 거의 해변만 있고, 저희가 처음에 갔던 목섬? 그 정도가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를 막 크게 검색을 해서 찾아온 게 아니라 올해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여행을 한 적이 없어서 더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급하게 찾아온 곳입니다. 근데 여행이라기보다 그냥 마음을 비우고 트레킹 그냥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여태까지 여행한 데 중에는 여기가 가장 마음이 편안한 것 같습니다. 더 추워지기 전에 가고 싶었던 곳들이 있으면은 가보시기 바랍니다.
아니, 추마 고동 있잖아.
꼬리는 꼬린? 세 번 안에 넣으면은 너 커피 사.
내가 사라고?
오케이.
영장 조심 알려.
이제 세 번. 이제 세 번 안에 못 넣으면은 내가 쏘고, 안, 못 넣으면 너가 쏘고, 넣으면 내가 쏨. 개 어렵지?
이거 쉽지 이거.
오! <laughs> 마지막 넣었어. 쉣. 아따, 물 많이 빠졌네. 날씨 엄청 좋네.
응, 진짜.
오늘 흐릴 거라고 했었는데.
그 엄마가 와서 좋아하잖아.
<laughs> 이 해안가도로 만들어지면 이쁘겠다. 볼만하겠다.
여기가 열녀바위.
어?
여기가 아까 우리 봤던 열녀바위.
어? 그러니까 노을 질 때 눈이 기다리고.
다음에는 엄마가 갖고 다니면서 찍어볼래?
엄마 어디로 가?
아니, 엄마 들고 다니면서 엄마 하고 싶은 얘기 해. 혼자서 아까 그런 꽃 얘기 해, 혼자. 너 거 하나 더 있잖아.
아, 내 거 줄까? 그게 찍기 쉬워. 근데 그거는 화면을 못 봐. 잘 안 보여. 내가 뭘 찍고 있는지 잘 안 보여. 이건 잘 보이네.
다음에는 하동에 가겠습니다.
아니야. 다른 데 가지 하동 가지 말고.
엄마 초등학교, 중학교 다 가보자.
아유, 그렇게 하지 말고.
갈육초?
그렇게 하지 말고.
갈삼. 오늘 자월도 여행을 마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